자, 오늘 2024년 1월 3일 조은테니스 드디어 이제 코트장을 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우리 인조잔디 코트죠? 이 코트 롤들이 지금 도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제 이 작업자들께서 지금 조명 쪽 이제 인입 작업, 그리고 이제 지금 측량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인조잔디의 이제 보라색 컨셉이고, 그게 이제 오늘 보여지겠네요. 이 보라색 컨셉의 코트가 보여질 것이고, 이 바닥면 같은 경우에는 저기 지금 가스통 보이시죠? 보이시죠? 다시 한번 이제 열을 가해서 접착 강도를 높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날씨 자체가 굉장히 좀 맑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아침에 살짝 지금 이슬비처럼 살짝 비쳤어요. 그래서 바닥면이 살짝 축축한데 이건 역시 이 후처리 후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 정확한 코트 설치를 위해서 지금 이제 측량 작업을 하고 있네요. 대표님들 모습이 보입니다. 분주한 작업자들, 그리고 이 코트가 과연 어떻게 변할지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계시죠. 지금 코트장 센터라인 측량 후에 지금 센터라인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센터라인을 잡고 기준으로 이제 코트를 치겠죠. 그래서 현재 센터라인 같은 경우에 저렇게 작업자들이 줄을 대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라인을 치고 나서는 이제 아마 바닥 후정리, 지금 현재 저 밑에 저 배수로 쪽에 배기지 않도록 현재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깔고 있죠, 그죠? 그래서 차량 좀 피하고요. 그래서 배수로 쪽에 현재 이제 부직포를 대고 자갈을 채운 뒤에 여러 가지 발이 걸리지 않도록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자, 분주하죠. 지금 현재 토치 켜고 이제 바닥 굽기 작업이죠, 그죠? 지금 약간 살얼음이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물기 제거를 하고 그리고 나서 코트를 칠 예정입니다. 익숙한 소리죠? 우리가 캠핑할 때 이제 토치로 이제 숯불을 붙이는데 공업용 이제 바닥을 굽기 위한 대형 토치가 보입니다. 지금 대형 토치로 이제 바닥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가로 라인, 그죠? 그러니까 이제 세로 라인이었다면 이제 가로, 저 횡단 라인을 지금 이제 굽고 있습니다. 아까 중단 라인을 했으니까 횡단 라인을 지금 기준으로 잡고 있고요. 가로 세로를 기준으로 정확히 재단을 해서 깔게 됩니다. 현재 이제 바닥 깔기 직전에 후처리 작업을 실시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보이는 저 검은색 기둥은요, 무엇이냐? 보이시죠? 기둥? 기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 보시면 조명탑의 이제 보강 작업입니다.
바람이나 태풍, 그리고 우리 예전에 이제 자랑했던 이 피레침들 보이시죠? 피레침이 4개인 이 조명탑의 보강 작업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기둥을 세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현재 바닥에 물기가 저렇게 빨리 마르는 걸 볼 수가 있죠. 다 마르면서 굉장히 잘 시공이 될 수 있도록 작업을 같이 보셨습니다. 자, 지금 대표님께서 드론 촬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드론을 이용해서 이 항공 촬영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구도와 정확한 위치가 보일 것이고요. 이 촬영물 자체를 이제 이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드론으로 현재 이제 before after죠. 코트가 깔리기 전에 우리 민낯 새거의 모습과 그리고 코트가 깔린 후에 또 예쁜 모습을 비교해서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이제 그쵸, 측량 작업이 이제 전후 좌우 사방으로 지금 되어 있고, 이 수치 자체도 지금 잘 기입이 되어 있죠. 이 코트가 두 면이기 때문에 양쪽에 정확하게 비례를 잡고 또 마진, 즉 여백을 주고 이제 코트를 깔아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그리고 이제 특이점은요, 보통 우리 현장에서는요, 공사 현장에서 먹줄 아시죠? 먹줄을 퉁 하고 튕기는데 우리 테니스 코트장 잡대 초록색 줄을 지금 쓰고 있어요. 초록색 줄, 초줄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아무튼 녹줄을 챙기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또 이제 테니스장에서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재미이지 않나 라고 보입니다. 자, 이제 드론 촬영 준비가 거의 끝났고요. 이 드론 촬영이 되면 스틸컷, 그리고 가능하면 동영상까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빨간색 라인 보이시죠? 이 빨간색 라인 기준으로 이제 코트장이 생깁니다. 지금 이쪽 보이는 이쪽 코트가 여기서 시작돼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이쪽 빨간색 라인은 이 좌측 코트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자, 지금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좀 넓게 볼까요? 코트를 보면 이제 와이드하게 코트가 진행이 되고요. 이 코트가 넓게 보이게 되면, 여기 코트 지금 머릿속에 그려지시죠? 이렇게 되면 라켓을 가지고 포핸드를 치고 백핸드를 치고, 자, 이런 이제 그림이 그려지게 될 거고, 이게 이제 오늘 코트장이 일단은 인조 잔디가 깔리게 되고, 그리고 이제 내일은 규사 위에 있는 연한 모래들이 있죠. 그게 이제 깔리게 되면서 이 코트장의 90%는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라인과 라인 사이의 거리가 지금 굉장히 쾌적하게 설정이 돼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숫자가 1400, 1400이라고 돼 있죠. 그죠? 자, 무려 이제 코트장 사이 간격이 넓으면 장점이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동간 장점도 있겠지만 게임 칠 때 양쪽 코트 간의 간섭 자체가 굉장히 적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제 인조잔디 해체 작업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대쪽에서 보시면 이 코트 자체가 여기 베이스라인 여기 있네요. 와우, 베이스라인 여긴데 <laughs> 저 뒤에까지 엄청난 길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브볼이라든가 그죠, 긴볼 처리에도 굉장히 쾌적한 이 코트 환경을 보여주다 대박이네요. 진짜 이 코트장이 이제 눈에 어느 정도 딱 보이니까 굉장히 쾌적하게. 자, 반대쪽도 6m 이상의 백코트 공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로브라든가, 로브는 당연하죠. 뭐 위에 뻥 뚫려 있으니까 이 긴볼 처리에 있어서 제약이 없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코트 라사 이동이 되기 시작했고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코트가 쫙쫙쫙 깔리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아마 기계로 마무리를 하게 될 겁니다. 계속 보시죠.